안녕하세요. 학교에서는 교훈, 집에서는 가훈, 머리는 도훈, 도훈쌤입니다. 오늘은 레이어드컷을 하고 드라이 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준비해 볼 건데요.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얼굴이 작아 보이는 레이어드 씨컬 드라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섹션을 두 번에 나눠서 이 부분에 이런 롤빗으로 드라이를 할 거예요. 일단 빗질을 하고 이렇게 빗을 대고 이렇게 드라이기 바람을 대면서 쭉 올려서 여기 끝쪽 머리에 뜸을 주시면 되거든요. 이쪽 끝쪽 머리에. 끝쪽 머리에 뜸을 주고 이렇게 놓으시면 C컬이 나오죠. 그 다음 섹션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뒤쪽은 앞쪽으로 그냥 끌어서 야매로 <laughs> 끝에만 좀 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끝에만 말아서 뜸을 들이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위쪽에 볼륨을 좀 살려주고 앞머리 드라이를 좀 해볼게요. 위쪽 볼륨은 top 쪽에 이 정도 섹션을 나눠서 작은 롤빗으로 뿌리 쪽에 대고 두피 쪽에 열을 주시면 됩니다. 앞머리 부분도 볼륨을 잡으면서 드라이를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드라이를 한 다음에 오일 에센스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레이어드 씨컬 드라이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네.